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지고 계신 신약성경 73면이 되겠습니다. 허락하신 말씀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사두개파란 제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루살렘 입성부터 월요일, 화요일 예수님의 사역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특별히 네 번째, 다섯 번째 화요일 사역이 참 많으셨던 것을 보는데, 네 번째를 보시면 바리새인과 헤롯 땅의 시비 찾아와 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예수님을 책잡으러 왔던 내용, 어제 보셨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파, 사두개파들이 와서 예수님께 시비를 거는 거죠. 시비라는 말이 좀 그렇지만 부활의 문제에 관해 예수님께 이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어제 본문은 바리새인과 헤롯 땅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게 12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땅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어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은 누가 등장을 하느냐? 18절 말씀 다시 읽어드리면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이 사두개파, 파라고도 합니다만은 바리새파, 이들을 이해를 하려면 조금 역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새벽부터 제가 역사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무겁긴 하지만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사람을 알아두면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라는 유대인인데 주후 1세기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고, 그런데 참 기구한 운명을 살게 됩니다. 주후 66년경에 유대가 로마로부터 독립하겠다라고 하며 이제 전쟁을 일으켰는데, 이때 이 요세푸스도 제사장 출신이다 보니 한 마을을 방어하는 사령관으로 군대를 지휘했습니다. 그러나 로마를 이길 수가 없었던 거죠. 로마에 의해 지키던 마을이 이제 함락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그 점령당하는 과정에서 유대인들이 자결을 많이 선택했습니다. 이방인의 손에 죽느니 깨끗한 죽음을 선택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그런데 이 사령관이었던 요세푸스는 자결 대신 포로가 되는 쪽을 선택했던 겁니다. 이후 로마에 투항했고 참 운이 좋았죠. 로마의 황제가 될 인물과 연결이 되어서 나중에는 감옥에서 풀려나 로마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까지만 거침이 끝나면 좋은데, 이 로마 유대 지형이나 유대를 너무 잘하는 사람인지라 전쟁 때 이 요세푸스를 데리고 와 로마 군대를 돕는 역할을 시켰던 거죠. 이런 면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요세푸스를 변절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가 쓴 책들을 대부분 다 무시해 버립니다. 그런데 요세푸스의 책을 근거로 해서 고고학적 발굴을 하면서 발견된 곳이 어디냐? 그것이 바로 마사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아주 유명한 곳이죠. 그러면서 요세푸스가 쓴 책의 내용, 그 신뢰도가 상당히 커졌고 지금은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요, 중요한 책으로 우리가 다룹니다. 요세푸스가 살면서 저술한 책들이 여러 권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뽑으라면 세 개입니다. 주후 75년경에 유대 전쟁사라는 책을 썼는데 유대와 로마 간의 전쟁 역사와 영웅, 인물담, 영웅담을 모아 쓴 책입니다. 그리고 약 20년 후 주후 95년경에는 유대 고대사라는 책을 펴냈고, 주후 99년경에는 요세푸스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을 펴냈습니다.
이 요세푸스의 책들은 주후 1세기의 상황, 예수님께서 사역하셨을 때 상황이 어떤지를 참 잘 알 수 있는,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책입니다. 특별히 요세푸스 자서전에 보시면 이 사두개파, 바리새파, 에셈파라고 하는 우리가 주목할 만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유대교에 존재하던 세 개의 대표적인 종교 그룹이면서 이 정치 그룹이었습니다. 이 사두개파는 그럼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대부분 제사장들로 구성된 사람들이었고 기득권층이었죠. 경제적인 부를 누리고 있었고 좀 현실주의자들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역시 이 사두개파 중에서 선출을 할 정도인데 성전의 제사 의식을 당연히 강조하겠죠. 자신들이 제사장들이니. 그런데 유대 문화를 강하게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당시에 로마나 헬라를 통해서 들어오는 헬레니즘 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했더랬습니다. 성경만 놓고 보면 성경의 토라만을 권위 있게 인정했는데, 토라라는 것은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 모세 오경을 말합니다. 그 외의 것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현실주의자들이다라는 표현에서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 부활이나 천사나 영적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 점이 바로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사두개파 이 그룹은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면서 이들의 입지가 급속도로 좁아졌습니다. 반면 바리새파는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이 사두개파와 반대 성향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두개파와 달리 헬레니즘의 영향, 이방인의 문화 영향을 받는 것을 아주 강하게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유대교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전 제사 의식보다는 무엇에 더 열심을 치중하느냐? 말씀 연구 그리고 율법 준수를 더 강조했던 그룹이었던 거죠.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좀 더 폭넓게 받아들였습니다. 구전을 통해서 전해져 내려오는 율법들도 적극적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였는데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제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며 사두개파들의 입지가 좁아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틈을 타서 바리새파가 급성장했고 이후에는 유대교를 대표하는 그룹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가셔서 보실 때 검은 모자에 검은 복장을 하고 다니는 종교인들 대부분이 바로 이 바리새파의 후손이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제 본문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에서 23절 말씀 길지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신명기 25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근거로 한 이 계대 결혼법이라고 합니다. 계대라는 것은 대를 잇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법의 존재 목적이 무엇이었느냐? 신명기 말씀을 근거로 볼 때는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방금 보여드렸지만 이 형사 취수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즉 형이 죽은 뒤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던 제도를 말하는데 이것이 우리나라에도 있었더랬습니다. 부여와 고려시대 때에 실제로 있었던 제도입니다. 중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자식이 없는 과부를 보호하기 위함도 있었지만 실제로는 이 가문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즉 형수가 형의 재산을 물려받은 후 다른 사람과 결혼해버리면 가문의 재산이 밖으로 새어나갈 수 있으니 그것을 방지하고자 했던 목적에서 이 형사취수제라는 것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간단하게 배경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께 나온 이 사두개파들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두개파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거짓을 진리로 믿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이 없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틀렸습니다. 그런데 그 거짓을 진리라고 철석같이 사두개인들이 믿었던 겁니다.
이 사두개파를 이단에 비유할 수는 없으나 이런 특성이 참 이단에게서 발견되는 모습입니다. 진리가 아닌데 비진리인 것을 진리라고 이 철석같이 믿고 그것을 위해 목숨을 거는데 참 어리석은 겁니다. 이단에게서만 이런 특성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없다라고 불신자들이 말합니다. 거짓을 진리라고 주장합니다. 유대인들 역시 예수의 부활은 거짓말이다라고 외칩니다. 역시 거짓을 진리라고 외치는 겁니다. 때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 기적은 없다, 예수님의 재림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역시 거짓을 진리라고 믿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잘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거짓을 진리라고 믿고 확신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진리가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진리를 진리로 믿고 받아들이고 늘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 말씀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사두개파의 문제가 또 하나 무엇이었냐? 두 번째는 거짓을 믿는 것도 황당한데 그 거짓을 위해 궤변을 펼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사두개파들은 자신이 믿는 것이 진리라고 주장하기 위해 논리를 사용합니다. 궤변인 거죠. 현실에서 있을 수 없는 경우를 예로 들며 부활이 있다면 부활 후 여인은 일곱 형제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라는 질문을 예수님께 던집니다. 한편으로는 말이 되는 논리를 사용하고 있지만 거짓을 어떻게든 진리라고 주장하고 싶은, 자신의 신념을 어떻게든 진리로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사람들을 설득하고 싶은 이 사두개파의 무지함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개인적으로 작금의 참 소수 정치인들 모습이 떠올려졌습니다. 궤변을 늘어놓으며 자신이 주장하는 것이 진리라고 외치는데 제가 보기에는 참 가관입니다. 위기에 몰리자 그래도 살아보려고 자신의 행동이 정당했다는 것을 모든 논리를 동원해 다 끌어들여 주장하는데 참 적반하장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다는 그런 것이 아니며 진심으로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그래도 더 많은 것 같아 거기에 희망을 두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진리 가운데 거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누구보다 우리를 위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때가 차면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며 우리는 영광 중에 주님을 공중에서 영접하게 될 겁니다. 그날에 우리 모두가 주님처럼 부활의 영광체를 입고 영원히 하나님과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진리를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하루를 주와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 진리를 보내주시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 수 있도록 진리에 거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외칠지라도 그런 것에 현혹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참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987번째, 899번째에서 900번째, 1000번째 헌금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께서 늘 복 위에 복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